예스티비 채널 구독 버튼을 누르고 이번 게시물에 좋아요와 댓글을 남기신 후 링크를 통해서 참여 인증까지 완료해주시면요. 추첨을 통해서 뮤지컬 미드나잇 앤틀러스 초대권을 보내드립니다. 자세한 상황은 동영상 댓글을 참조해주세요. 그날 밤 누군가가 찾아왔다. 넉, 넉, 넉. 십이월 삼십일일 자정 직전 한 부부에게 수상한 손님이 찾아옵니다. 두 사람을 두려움과 경멸에 떨게 한 비지터. 과연 비지터는 누구이며 이 부부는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미드나잇 앤틀러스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정화의 리액션. 배우들을 집중적으로 파보는 시간이죠. 이번 시간에는 뮤지컬 미드나잇 앤틀러스의 안창용, 황민수 배우님을 모셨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모셨습니다. 와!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먼저 저희 쇼생탈출 시청자분들한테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뮤지컬 배우 황민수입니다. 미드나잇 앤틀러스에서 맨 역할로 열심히 연기하고 있으니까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안창용입니다. 지금 미드나잇 앤틀러스에서 맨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공연을 보고 왔어요.
아,
사실 평일에 그렇게 객석이 가득가득 차기가 쉽지 않은데 매진인 날 이렇게 꽁겨가지고 같이 이렇게 너무 재밌게 봤는데 집중력도 엄청 좋으시더라고요, 관객분들이. 지금 굉장히 사랑받는 작품에 출연하고 계신 핫한 두 분을 이렇게 인터뷰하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아,
아,
<laughs> 두 분 다 이 공연에서 맨 역할 맡고 계시잖아요.
네.
맨 역할 어떤 역할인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어, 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사랑하는 아내를 지극히 아끼는 남편. 하지만 그 시대에서는 가장 인간적인 면모를 가지고 있는 하나의 사람이 가장 간단하고 적절할 것 같습니다.
아, 맨 창용 배우님은 어떤 또 추가로 더 맨에 대해서.
추가로 네, 맨에 대해서 자신의 것을 지키기 위해서 아주 발버둥 치는 인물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음.
네, 궁금하시죠?
오! <laughs> 너무 사랑하신다는 그 아내의 역할이 우먼이라는 역할로.
네, 우먼이라는 역할인데 연약하고 집에서 이제 남편의 보호를 받고 자라는 사, 생활하고 있는 그런 여자 아내이지만 그녀가 가지고 있는 숨겨진 과거들, 아버지와의 관계, 아버지와의, 아버지의 정체, 뭔가 이런 것들 많은 베일을 감추고 있는 한 인물?
음. 제가 이거에 대해서 전혀 정보가 없이 봐가지고 아 이렇게 보다가 나중에 오 <laughs> 무서워 막 이렇게까지 갔거든요.
음,
이건 굉장히 숨겨진 재밌는 요소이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
하나씩
네.
계속 말을 아끼고 있었어요.
어, 아끼면서 <laughs> 여기까지.
네.
제가 공연이 너무 궁금해가지고 유튜브에 미드나잇 프레스콜 쳐봤어요.
네. 음.
네.
네.
예전 게 나오는데 뭔가 악기 하시는 분들이
맞아요.
네.
계시더라고요.
액터 뮤지션.
액터 뮤지션 버전.
네.
연주를 하면서 연기까지 하는 actor 뮤지션 분들이 지금 앤틀러스에서 나오는 코러스 두, 아니, 앙, 멀티 남녀 두 분 대신해서 무대 위에서 같이 비지터와 함께 보안 경찰의 역할을 하는 뭔가 그런
아, 정말요? 그럼 그거는 연주자분들이 연기를 하시는 거예요? 배우들이 연주를 하는 거예요?
연주자분들이
그거는 전화를 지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정말요?
네. 한번 통화를 해보면, 근데 연기도 하시고 노래도 하시고 이제 연주도 하시는 거 보면 뮤지컬 배우가 아닌가 추측을 해봅니다.
음, 대단한 분들인데? 아, 뮤지컬 배우가 아닌가.
전화해볼까요 지금?
<laughs> 전화 찬스?
대표님한테 전, 어, 전화.
함께하는 배우들 중에 고상호 배우님, 또 김리 배우님, 어, 백형훈 배우님은 예전에도 미드나잇 참여하셨던 분들이잖아요.
네.
새롭게 합류하시면서 뭔가 도움을 좀 받았다 그런 지점 있을까요?
음.
연습하면서?
어, 아무래도 뭐 이제
빨리 말해야 돼. 안 그러면 도움 안 받은 것 같잖아.
어차피 이게 편집해 주실 어, 바로 대답하는 것처럼 편집해 주시고 <laughs> 아무래도 상호 형 먼저 얘기를 드리자면 작품을 먼저 접했던 선배로서 뭔가 그 흐름을 얘기를 해주다 보니까 딴 길로 새지 않고 뭔가 처음부터 그 길로 올곧이 갈 수 있지 않았나.
그치, 편집 빨리. <laughs> 어...
뭐 리 누나 같은 경우에는 같이 호흡하면서 생겼던 것들이 많은데 제가 딴 길로 새지 않게 뭔가 에너지를 팍팍팍 줘요. 정말 그냥 농담식으로 얘기하긴 하는데 누나 믿고 갈게 뭐 이런 농담식으로 얘기하는데 정말 그렇게 믿고 가고 있거든요.
<laughs> 어, 어,
실제 공연 때도. 형훈이 형은 <laughs> 같은 역할이니까 오히려 런돌거나 장면 이렇게 발표할 때 보면서 제가 분석했던 거랑 형이 했, 해왔던 거랑 조금 이렇게 보면 어?
지고.
아 저런 게 있었구나라는 것들이 확실히 많았거든요.
음, 음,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어떤 걸 해도 잘 봐주고 그냥 그대로 받아주고, 그러니까 그거 자체가 저는 되게 네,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음. 합이 좋다. 편안하고.
어떤 걸 해도 그때 기존에 했었던 거에 대한 얘기나 이런 것들로 가둬놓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열어놓고 했을 때 거기에 맞는 걸 또 하면서 괜찮았다 그냥 이렇게 얘기하는 게 가는 것 자체가 저는 그거 자체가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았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특히 이번 시즌에 미드나잇 앤틀러스의 큰 특징이 있다면 그 비지터, 의문의 비지터 역할에 남자 배우 두 명과 여자 배우 한 명이 이렇게 젠더 프리로 캐스팅이 됐어요. 어떠세요? 제가 마침 본 날이 젠더 프리인 유리아 배우님의 비지터였거든요.
네.
그냥 그 배우만의 분위기로 충분히 저 역할이 공감되고 설명되게 해서 되게 멋있었거든요. 또 키도 크시고 그러니까 코트 자락이 막 휘리릭 막.
음,
그래서 혹시 비지터 역할을 상대하면서 성별이 달라서 뭔가 신경을 조금 더 쓰시는 부분이나 그런 게 있을까요?
없어요.
음,
왜냐하면 저 들어온 사람이 여자라는 생각을 하질 않거든요.
음, 어떤 권력의 대상이고 뭐 그렇게.
엔카베다, 네, 네, 엔카베데 진짜 그 비밀 경찰로 들어왔기 때문에 그 무서움과 두려움은 그 존재만으로 강렬한 거기 때문에, 그리고 배우가 가지고 있는 개인만의 또 강렬함들이 있고, 그러니까 우리는 그거에 온전히 데미지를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아예 하질 않고 액션씬을 하더라도 이러니까 이렇게 해줘야 이런 게 없이 똑같이, 네, 동일하게 했는데 또 너무 소화를 잘하고 너무 잘하고, 또 유리아 배우가 워낙 또 카리스마가 있고 노래도 뭐 와, 뭐 폭발하니까 저희 맨 입장에서는 충분히 두려움에 떨 수 있었고 살려고 발버둥을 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액션도 있잖아요. 어. 음, 맞아요. 네.
네.
네. 커플 연기도 잘 맞으시나요? 하면서.
그럼요. 뭐 불편함 없이.
네.
네.
제가, 저는 이제 결혼을 할 입장에서 그 가정을 보니까 정말 부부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대사도 그렇고 분위기도 그렇고. 연습하면서 그런 거는 어떻게 생각을 하셨어요?
연습하면서 맞춰본 것보다 뭔가 그런 장면 같은 경우에는 평상시에 붙어 다니다 보니까 생기는 어떤 자연스러움이 좀 더 컸던 것 같아요.
음,
뭐 금나 누나 같은 경우에는 존도에서 같이 호흡한 경험이 있고, 어, 리 누나 같은 경우에는 프로필 촬영 때 처음 만나 뵀는데 처음 만남에 그 리 누나 <laughs> 유튜브 촬영을 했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그게 너무 <laughs>
아, 개인 유튜브 촬영을. 우먼들이랑 어떤 케미가 어떠세요?
아우, 좋죠.
평소의 케미도?
좋죠. 왜, 왜 사이가 생겼죠?
어? 눈은 진실을 말하는데?
이 사,
아니,
<laughs> 눈 약간.
이 사이는 편집하지 말고 내주세요.
<laughs> 아니에요. 진짜 좋아요.
좋죠.
어.
각자 각자 어, 한 인간으로서, 사람으로서도 굉장히 좋은 동생들이고 배우들이고 배울 것도 많고, 우리가 이 여자를 아름답게 바라봐 줘야지만 이 여자는 진짜 빛날 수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게 되려면 이, 정말 사랑해야 되고 또 그렇게 봐주고, 그럼 나도 그거 같이 봐주고.
음.
네.
음.
저는 사실 그 사랑 연기가 처음이었거든요.
아, 멜로가. <laughs> 부끄러워. 아, 멜로 연기가 처음이셨어요?
예, 저는 막 이렇게 남자들 나오는 이런 것들 많이 하고, 예.
아. 어, 엄청 설레셨겠다. 만약에 이 상황에 온다면 두 분은 어떻게 대처할 것 같아요? 이거 너무 어려운 질문인데 생각은 해보셨죠?
아, 비지, 비지터가 들어왔다 뭐 이런 거부터 그 상황의 매니저처럼 그런 상황이었다.
그쵸? 어, 내가 어딘가에 불려가서 황민수를 고발하라고 하면 안창용은 어떻게 하고, 안창용을 고발하라고 하면 황민수는 어떻게 할 거예요?
민수 할 거니?
형은 안 할 거야.
전 무조건이죠.
아, 무조건 한다고?
<laughs> 아, 왜냐면 이게 그게 있어요. 지금 하라고 하면 절대 안 하죠. 맨이 너무 비열하고 나빠 보일 수 있지만 저희가 계속 믿고 가는 거는 그 시대의 그 사람 경험을 하기 전까지는 아, 나는 고발하지 않고 차라리 고문 당하다가 죽음을 택하겠어 라고 말하지만 그 영화에서나 이런 고문 당하는 장면을 너무 적나라하게 보고 나면 어, 저거를, 저 고문을 어떻게 견디고 내가 저러고 또 죽이지도 않잖아요.
음, 보기만 해도 견디지?
계속 고문만 하잖아요.
어, 맞아요.
어, 그래서 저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 시대에 간다면 지금
<laughs>
음, 음, 그럼, 그럼, 그럼.
절대 얘기 안 하죠. 하지만 저희 이천이십 년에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황민수는 안창용을 고발하지 않는다.
그지.
맨이면 그때도 안
아까 고발한 것 같은데.
음,
<laughs>
천구백삼십 년대 맨이면 무조건 안 <laughs>
고발, 고발한 거야. <laughs>
창용 배우님은 절대
덥네.
네.
지켜준다. 내 이웃을 절대 고발하지 않는다.
아니. 저 지금 마음 같아서는 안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진짜로 이제 대본을 보고 이 맨이라는 인물을 보면서 인간의 본능에 대해서 생각을 되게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이 사람이 뱉는 대사들 어, 이렇게 보게 되다가 잘 보면 왜 이렇게 얘기하는지를 어느 부분에서는 이해할 것 같은 생각도 드는 거예요.
전 나쁘다거나 비열하다는 생각 안 들었어요.
네.
음.
충분히 저 상황에선 저럴 수 있지, 저럴 수밖에 없지, 다 되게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네. 네.
여기까지 이정화의 리액션 코너를 통해서 미드나잇 앤틀러스와 안창용 배우님, 황민수 배우님을 깊게 한번 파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 인터미션하러 넘어갈까요? 보너스 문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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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통과했습니다.
뭐래?
<laughs>
뭐래?
창용 배우님 코믹 배우시네.
여기 여기.